자동차 업계에서 오래 몸담아온 한 지인은 이런 얘기를 흘리더군요. 미국이 일본 차엔 관세를 내려주면서도 한국 차에는 꿋꿋이 그대로 매기고 있거든. 그냥 잊은 게 아니래. 이건 한국을 견제하려는 기싸움이라는 말이 많아. 그런데 정작 한국 쪽에서는 이제 미국을 버릴 수도 있다는 얘기가 들린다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번 일로 현대차가 완전히 뒤통수를 맞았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일본산 자동차 관세를 15%로 확 내려줬거든요. 27.5%에서 15%로 12.5%포인트나 깎아준 거예요. 일본이 5,500억 달러 대미 투자를 약속하자마자 바로 혜택을 줬죠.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25% 그대로입니다. 한미 무역협정 합의했다고 떠들어대면서도 세부 사항 운운하며 계속 미루고 있어요. 업계 내부에서 들리는 얘기는 더 노골적입니다. 이건 단순한 차별이 아니라 한국을 겨냥한 기싸움이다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어요. 일본 브랜드는 가격 경쟁력 덕분에 미국 시장에서 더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게 됐고, 현대차와 기아는 불리한 조건 속에서 방어적 경쟁을 할 수밖에 없게 된 거죠. 전문가들 사이에서 미국이 일부러 한국의 목줄을 조이고 있다는 분석이 확산되고 있어요. 그런데 요즘 현대차 쪽 움직임을 보면 정말 화가 머리끝까지 난 것 같더라고요. 지난주에 그룹 계열사들한테 글로벌 사업장 현황을 점검하라는 공문이 돌았는데 그 리스트에 러시아가 들어가 있었거든요. 겉으로는 내년도 사업계획 수립용이라고 하지만 업계에서는 이게 미국에 대한 경고 메시지라고 보고 있어요. 현대차가 러시아 시장을 심각하게 재검토하기 시작한 건 미국의 태도 때문이라는 게 중론입니다. 우리를 이렇게 대할 거면 다른 선택지도 있다는 걸 보여주려는 거죠. 업계 지인 말로는 이건 단순한 분산이 아니라 미국에 보내는 메시지다. 우리도 선택지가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다라고 하더라고요. 현대차 입장에서 러시아는 분명히 매력적인 카드예요. 상트페테르부르크 공장을 헐값에 팔긴 했지만 2년 안에 되살 수 있는 buyback 옵션을 확보해뒀거든요. 연산 20만 대 규모에 1조 원 이상 투자했던 곳이고 작업자들이 십수년 동안 특근을 할 정도로 차가 잘 팔렸던 시장이에요. 그 기한이 이제 2달 남았어요. 더 흥미로운 건 현대차가 없는 동안 러시아에서 벌어진 일들이에요. 공장을 인수한 아트파이낸스가 솔라리스라는 브랜드로 현대차 모델을 그대로 만들고 있는데 이게 대박이 났거든요. 로고와 이름만 바꿨을 뿐인데 1년 새 점유율이 2배 이상 급성장했어요. 시장 점유율 60%로 독식하고 있는 중국 브랜드들에 맞서는 유일한 대항마가 된 거죠.
지난달에는 현지 자동차 판매 톱 10순위 8위까지 올랐고요. 이 상황을 보면서 현대차 내부에서는 우리가 왜 미국 눈치만 보고 있어야 하나라는 분위기가 팽배해졌다고 해요. 러시아는 한때 연간 300만 대 전후의 자동차가 팔리던 세계 5위, 유럽 1위권을 넘보던 큰손이었거든요. 그때 현지에서 현대차 기아의 합산 점유율이 2030%대로 내수 1위사였어요. 현대위아 상황을 보면 더욱 절실함이 느껴져요. 러시아 엔진 공장이 연간 24만 개 생산 가능한데 지금은 4만 개밖에 못 만들고 있거든요. 가동률 10%에서 허덕이고 있는 거죠. 멕시코 공장에서도 기아 리오 생산 중단으로 약 1천억 원 매출이 날아갔고 영업이익률은 2%대 벽에 갇혀 있어요. 증권가 분석을 보면 현대차의 러시아 재진출 시 현대위아 실적 개선이 가장 클 거라고 봅니다. 100% 가동하면 영업이익 375억 원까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이미 러시아 공장 관련 손실을 회계에 반영해뒀기 때문에 실제로 공장을 다시 돌리면 초기 수익성이 예상보다 훨씬 높을 수 있다는 분석도 나와요. 물론 buyback이 쉽지는 않을 거예요. 전문가들 계산으로는 영업현금 창출력과 기업 가치를 고려하면 1조 원 전후가 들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14만 원에 판 공장을 되사려면 최소 2,873억 원은 각오해야 하는데 솔라리스 성과까지 감안하면 훨씬 비쌀 가능성이 높거든요. 러시아 정부도 만만치 않아요. 푸틴이 직접 헐값에 도망친 외국 기업들이 몇몇 조항을 악용해 돌아오는 것은 쉽지도 싸지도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거든요. 러시아 하원에서는 외국 기업의 buyback 옵션을 거부할 수 있는 법안까지 상정했고요. 일각에서는 푸틴이 직접 기업들에게 추가금까지 요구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하지만 현대차 입장에서는 이런 장애물들조차 감수할 만하다고 보는 것 같아요. 미국에서 당하고 있는 불공정한 대우를 생각하면 차라리 러시아 시장에 올인하는 게 나을 수도 있거든요. 각종 장애물을 넘어 buyback에 성공하게 되면 상트 공장을 유럽 수출 허브로 재활용할 수도 있고요. 현대차 그룹이 러시아 사업 계획을 두 가지 시나리오로 구분해서 세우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요. 공장 buyback이 성사됐을 때와 불발됐을 때로 나눠서 말이죠. buyback을 포기하게 되면 러시아의 공장을 신설하지 않고 인근 국가의 대체 거점을 구축하는 쪽에 무게를 둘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어찌됐든 현대차의 이런 움직임은 미국에 대한 명확한 메시지예요. 우리를 계속 이렇게 대할 거면 우리도 다른 길을 찾겠다는 뜻이죠. 미국이 여전히 한국에 대한 관세 인하를 미루며 정치적 압박을 유지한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지만 한국 측에서는 오히려 미국을 버리고 다른 시장으로 간다는 검토를 진지하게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업계에서는 이번이 기싸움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동안 미국 시장의 의존도가 높았던 현대차가 러시아, 중동, 동남아 등 신흥시장을 새로운 무대로 설정하면서 판을 바꾸려 하고 있거든요. 미국 입장에서도 현대차 같은 주요 파트너를 잃을 위험이 커지는 상황이에요. 현대위아도 체질 개선에 나섰어요. 적자 사업부였던 공작기계 사업부를 매각하고 그 자금으로 방산이나 열관리 시스템 같은 신사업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하더라고요. 러시아 재진출이 성사되면 이런 변화의 속도도 더욱 빨라질 것 같습니다. 결국 미국의 차별적인 관세 정책이 현대차로 하여금 러시아라는 새로운 선택지를 진지하게 고려하게 만든 셈이에요. 한국을 견제하려던 미국의 기싸움이 오히려 현대차를 다른 시장으로 밀어내는 결과를 낳고 있는 거죠. 그런데 최근 들어 워싱턴 쪽에서 심상치 않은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어요. 업계 소식통들 사이에서는 미국 정부가 현대차의 러시아 재진출 움직임을 예의주시하면서 당황하고 있다는 얘기가 돌고 있거든요. 한국이 정말로 미국 시장을 등지고 러시아로 갈 수도 있다는 현실을 마주하게 된 거죠. 특히 현대차가 러시아 공장 buyback을 본격 검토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미국 측에서도 뒤늦게 관세 조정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어요. 그동안 한국은 어차피 미국 시장을 포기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미국이 현대차의 충격적인 행보를 보고 서둘러 대응책을 모색하기 시작했다는 분석입니다. 워싱턴의 한 소식통은 현대차 같은 주요 파트너를 러시아로 밀어내는 건 미국에게도 손실이라면서 관세 문제를 재검토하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다고 전했어요. 미국 입장에서도 현대차를 잃으면 자동차 시장의 경쟁 구도가 일본 브랜드 중심으로 재편될 수 있고 이는 결국 미국 소비자들에게도 선택지를 줄이는 결과를 낳을 수 있거든요. 앞으로 몇 달 안에 현대차의 buyback 결정이 나올 텐데 그 전에 미국이 먼저 관세 카드를 내놓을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결국 현대차의 미국을 버릴 수도 있다는 강수가 예상보다 빠르게 효과를 발휘하고 있는 셈이죠. 이번 기싸움의 승부는 누가 먼저 양보하느냐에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